휴먼다큐 레전드 여행 드라마. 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 걸어서 저 하늘까지. 제2부 흐르는 강물처럼. 나홀로 라오스 여행 57번째 날, 길가에 마중 나온 작은 행복들 1 첫 번째 단락. 오늘은 푸라오에서 텐창까지 걸어서 30km를 갔다.
오늘도 변함없이 길 위에서 산속 노을에 빠져들고 있었다. 다행히 산등성이 위로만 연결된 도로가 그리 심하지 않는 굴곡으로 계속되면서 쉬엄쉬엄 그다지 걸음걸이는 어려움 없이 평소 걸음을 유지하고 있었다. 이제 어느 정도 걷는 것에는 익숙해진 듯 하루 20에서 30km 정도는 무난했는데 이 구간 길가에는 첩첩산중임에도 불구하고 드문드문 심심치 않게 외딴 집들이 삼삼오오 몰려나와 반갑게 손을 흔들어 주고 있었다. 또한 나홀로 걷다 보니 이런저런 잡생각과 실랑이를 치는 것은 당연한 일과 중에 일과가 되어 버린 지도 오래. 그렇게 오늘도 어느새 소들도 종종 걸음으로 집으로 돌아가는 시간 앞에 다다르고 보니 숲길 사이 하늘로 오르는 좁은 문이 열려 있는 듯 푸라오에서 텐창으로 가는 길목에는 구름들도 힘겹게 피어오르고 있었고 저만치 산기슭 살짝 분지에는 아담하게 위치한 초등학교의 교정도 정겨움을 더해주면서 마냥 여유롭기만 한데 길가에 옹기종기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꼬마 녀석들은 뭐가 그리 신이 났는지 책가방도 내던져 놓고 그 옆 산비탈에선 길 위로 올라서려는 꼬마 숙녀께서 미끄러질 새라 엄의 치마자락에 매달려 조심조심 그렇게 한동안 실없는 미소를 더하며 하늘로 오르는 바쁘지만 결코 바쁘지 않는 눈가에는 잠시 쉬어가라고 아마 버스 정류장인 듯 저만치 조그마한 구멍가게 앞 사람들이 웅성거리고 있는 것이 보이고 있었다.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지나가는 자동차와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 같았는데 아무래도 모두가 버스를 타려는 사람들 같진 않았고 대부분 행색을 보아하니 무언가 버스 승객 등을 대상으로 한 푼 벌어보겠다는 마을 아낙과 꼬맹이 등이 전부 같아 보였다. 그런데 옥수수와 산나물 등이 올려진 좌판위를 살펴보다 보니 한쪽 편 한 어린 소녀 앞에 놓인 대나무 바구니 안에는 이상한 것이 들어있음이 포착됐는데 놀랍게도 그 속에는 새하얀 작은 애벌레들이 잔뜩 꿈틀대고 있었다. 아니 이건 또 뭐람?
그런데 이것도 판매용. 무엇보다 더욱 놀라지 않을 수 없는 것은 라오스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양 간식이란 것이었다. 맛도 그만이라고 하기에 그 궁금증을 해소할 수밖에 없어 직접 시식이 불가피. 우선 맛보기로 한두 개를 먹어봐야 할 것 같았다. 그러나 누에고치와 흡사한 것들을, 그것도 살아서 꿈틀거리고 있음을 통째로 입안에 집어넣기는 여간 징그러움이 적지 않아 망설일 수밖에 없었는데 오히려 재미있다는 표정들로 주변의 모든 눈들이 내게 쏠리고 있음에 어쩌겠는가? 칼을 꺼냈으니 고구마라도 깎아야 했기에 애써 두 눈을 질금 감고 기꺼이 맛보기에 도전. 에라 모르겠다. 일단 입안에 집어넣었다. 그런데 웬걸 상상 이외로 입안에서 씹히면서 톡하고 터지는 질감도 흥미로웠지만 더더욱 우유로 착각이 될 정도의 고소하고 담백한 그 맛이 참으로 일품. 안 먹었더라면 후회가 막심할 뻔했는데, 하지만 한편으론 아무래도 즐겨 먹기에는 아직도 서먹서먹 또한 비위생적이라는 생각이 강렬히 들면서 결국 돈을 주고는 사 먹을 정도는 아니었기에 맛보기로 만족, 더 이상은 정중히 거절하고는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물론 맛보기 값으로 옥수수를 대신 팔아주는 것은 잊지 않았고 마침 출출했던 시장기에 하모니카를 불어주며 걸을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길가에 몰려나온 잘 정돈된 장작 더미 사이로 걷고 있었다. 그동안 라오스를 여행하면서도 간혹 장작 더미가 길가에 뜨문뜨문 나와 있음은 볼 수는 있지만 이렇게 한꺼번에 몰려나와 있는 것은 좀처럼 흔한 광경은 아니었기에 역시 궁금증에 흥미로울 수밖에 없었다. 특히 군데군데 집집마다 꼬맹이들까지 매달려 식구들 모두가 장작더미를 만드느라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이 볼만했는데 알고 보니 산골마을들의 현상 유지를 위한 생계 수단의 하나로 근처의 산에서 죽은 나무 등을 옮겨와 그것에 톱질과 도끼질을 하여 사용하기 좋게 만들어 자신의 집 앞 길가에 쌓아놓고는 대략 한 무더기를 가로, 세로, 높이 각 1m 정도의 장작 더미 단위로 판매한다는 것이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